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오픈도어라는 회사가 지금 거의 한 삼 년 동안 계속 적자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번 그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에 거의 한 삼백 명 정도를 해고를 시킨다고 그러고, 지난 어, 삼 년 동안 거의 뭐 돈 잃은 게 상당히 많은 상태고요. 아, 인원 감축도 지난 한 이 년 동안 계속 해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간혹 가다가 보면 오픈도어라고 해서 어떤 편지가 오느냐 하면 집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이 집을 내가 현찰로 살 테니까 가격은 얼마만큼 주겠다. 그래가지고 뭐 한 일, 이 주 안에 캐시로 빨리 클로징하고 집을 우리한테 팔아달라. 그런 회사거든요. 그 회사가 그렇게 집을 사서 한 몇 주, 몇 달 있다가 또다시 그 마켓에 내놔서 팔아서 돈을 남겨먹는 그런 비즈니스인데, 이치적으로 봤을 때 그 집을 살 때, 이런 회사들이 집을 살 때 가격을 낮게 주고 사야 한 삼, 사 개월 있다가 팔 때 돈을 좀 벌 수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이런 편지를 만약에 이제 미국 집을 갖고 계신 분들이 받으시게 되면 그 주변에 그 믿을 만한 부동산 분하고 직접 상의해 보시고 난 다음에 결정하시는 게 현명하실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 이제 만약에 부동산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런 편지를 받았다면 아는 친구 부동산이나 이렇게 같이 일했던 그런 부동산한테 연락해서 만약에 지금을, 지금 집을 내놔서 팔게 되면 얼마만큼 가격 정도를 받을 수 있고 얼마만큼 빨리 팔 수 있는지 그 정보를 알고 난 다음에 비교한 다음에 결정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이 오픈도어 같은 그 iBuyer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좋을 때는 어떤 때인가 하면, 만약에 경제적으로 상당히 힘이 들으셔서 한 달 안에 집을 빨리 팔아야 된다. 그래서 그냥 전반적으로 부동산업자 고용해서 팔게 되면 한 한 달 반 정도에서 두 달 정도까지 걸릴 수, 걸릴 수도 있습니다. 빨리 해서는 석 달까지 갈 수도 있고요. 그런 경제적인 힘든 상태에서 이제 현찰 받고 한 이 주 안에 팔, 팔아서 그, 어, 이제, 이제 경제적으로 이제 그 극복하실 수 있는 그런 어떤 조건인 상태는 좋을 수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하면 어떻게 보면 돈을 잃고 집을 파는 거기 때문에, 그 편리함을 위해서 돈을 잃고 파는 거기 때문에 꼭 그런 상황이 아니시더라면 그 부동산 사람하고 같이 꼭 상담해 보시고 비교하셔가지고 결정하시는 게 현명합니다.
그 지난 이천이십이 년도 일 년도 그때 그, 그 Zillow도 이런 iBuyer 프로그램이 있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는 고객분도 그 Zillow한테 파는 적이 있어요. 제가 부동산 그 listing agent로 해, 해서 그때 살 때 그 Zillow 살 땐 그 회사가 가격을 돈을 많이 주고 샀었어요. 그때 그 사람들이 이제 Zillow가 실, 실수를 한 거죠, 어떻게 보면. 왜냐하면 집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약간 하락할 당시에는 그런 이런 회사들도 돈을 너무 많이 주고 사고 나면 팔 때 그만큼 돈을 못 받기 때문에 돈을 잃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아는 한국분도 고객분도 여기서 그렇게 집을 그쪽에 팔고 그 저기 Zillow가 한 몇 달 있다가 자기가 이제 팔려고 내, 내놨는데 그 산 가격에서 내놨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안 팔려가지고 가격을 낮췄다가 한두 번 낮췄다가 파는 걸로 그렇게 제가 기억이 됩니다. 그러다 보니 그거 한 몇백 개, 몇천 개 그렇게 돈 잃고 나면 뭐 회사를 계속 이끌 수가 없죠. 그래서 Opendoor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뭐 길 운전하시다 보면 이거 우리 헌집 어떤 집이라도 삽니다 해가지고 이제 전화번호 있는 그런 이렇게 그 간판 같은 거 보신 적이 있을 텐데 그런 거하고 어떻게 보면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그냥, 그냥 간판만 더 좋고 큰 회사 뭐 이렇게 돈 많이 그 투자자들이 많이 투자한 그런 회사 그 차이밖에 없는 거죠, 어떻게 보면. 네, 그리고 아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다음 비디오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